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와 함께 쉽게 배우는 크롬 구글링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ChatGPT와 인사하기 시간이고요. ChatGPT를 가입하고 로그인을 해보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입을 할 텐데 가입은 스마트폰으로 하겠습니다. 오류가 좀 적게 나도록 스마트폰에서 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ChatGPT를 설치해서 사용해야 되겠죠. 플레이스토어 터치하시고 검색입니다. ChatGPT를 검색을 했고, 저는 지금 설치가 돼서 열기라고 나오는데 이 부분을 설치를 누르시면 되겠죠. 설치를 눌러주면 열기로 바뀔 거고, 저 보니까 이렇게 이상 다운로드를 받았다고 해요. 별점은 사 점 구 점이네요. 그래서 ChatGPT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는 회원가입을 누르시면 되겠죠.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자, 그래서 저는 구글로 계속하기를 누르면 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회원가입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를 쓰지 말고 구글로 계속하겠다 라고 해서 네, 저처럼 이렇게 이미 로-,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분은 구글로 계속하기를 하면 이렇게 바로 로그인이 된 상태로 나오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내 계정을 터치하시고요. 계속을 누르고 거기 나오는 대로 뭐 이름 쓰세요 하면 이름을 쓰고, 또 그 다음에 생년월일 쓰세요 라고 하면 생년월일을 써주시면 됩니다. 생년월일을 쓸 때는 거기 보면 일, 그 다음에 월, 그 다음에 연도를 쓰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만약에 나는 오십 년 삼월 오일이다. 그러면 오일부터 쓰는 거죠. 삼월 쓰고 일구오공. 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슬래시를 해보면은 나는 천구백오십 년 삼월 오일이다.
그럴 때 쓰는 방법은 오 일 삼월 천구백오십. 네, 물론 이 슬래시는 빼야 돼요. 이렇게 쓰시는 거죠. 그래서 오 일 삼월 천구백오십. 자, 이런 식으로 생년월일 써주시고 동의하고 시작하면 이렇게 나타나겠습니다. 자, 가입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구글로 하시면 됩니다. 구글로 계속하겠다를 해서 쭉 쓰라는 거 쓰면 나-, 되는데, 어, 좀 어려워하시는 게 생년월일 쓰는 거더라고요. 생년월일은 몇, 연도부터 쓰는 게 아니에요. 며칠, 몇 월, 몇 년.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십 년 삼월 오일이다. 오일 삼월 천구백오십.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써서 계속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나오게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가입을 했다면 컴퓨터에서도 똑같이 될까요? 똑같이 돼야죠. 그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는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크롬 브라우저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구글로 계속하기를 하면 간단하게 되겠죠. 그래서 ChatGPT를 검색을 했고 ChatGPT를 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계정을 만들까요? 이미 만들었어요. 만들 필요 없고 구글로 계속하겠다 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팅창이 나오면 로그인이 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스마트폰에서 가입해서 컴퓨터에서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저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음, 어, 지피티. 자, 우리 직접 한번 물어보면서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피티의 뜻을 알려줘 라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피티가 무슨 뜻인지 알려줘. 자, 지피티는 지피티는 generative, generative 생성형이죠. 그래서 무언가를 새로 만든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pre-trained, 미리 사전에 학습을 했어요. 그 다음에 transformer. 자, 이렇게 AI 모델 중에 하나인데 자연어 처리에 탁월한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죠. 즉, 미리 학습이 되어 있고 그 학습된 것을 바탕으로 얘가 뭐 무슨 무슨 결과를 생성해 줍니다. 어떤 transformer라는 그런 모델 구조를 이용해서 자연어로, 그러니까 인간이 말하듯이 이렇게 무언가를 생성해 주는 그런 음, 에이아이를 지피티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검색과의 차이점은 뭐예요? 제가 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검색과 지피티의 차이점은 뭐야? 차이점 알려줘. 자, 그래서 어, 당연히 차이가 나죠. 여러분들이 검색하고 혼돈하시면 안 돼요. 검색의 시대는 끝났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검색은 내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서울의 날씨 검색하면 기상청 웹사이트나 날씨 정보 페이지를 수도 없이 보여줘요. 여기서 골라라죠. 그죠? 그래서 원하는 정보를 쭉 보고 내가 이렇게 골라야 돼요. 근데 지피티는 뭐냐? 아, 서울의 날씨 그러면 옆 사람한테 물은, 물은 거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옆 사람이 모든 자료를 보여주는 게 아니죠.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무슨 결과를 생성해서 말을 하잖아요. 지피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학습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자, 이렇게 생성을 해서 대답을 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서울의 계절적 특징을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차이점, 검색과 지피티의 차이점 표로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네요.
그래서 결과 형식을 보면 웹사이트라던가 문서 등을 쭉 나열해 주는데 이러이러이러해 라고 마치 사람이 말하듯이 자연어로 된 종합적인 답변을 내놓는 거고요. 최신 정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지피티는 최신 정보가 아닐 수도 있고 또 대화 가능성은 없지만 얘는 대화 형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예, 말하듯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검색은 사용자가 필요한 정보를 찾는 데 도움을 주고 지피티는 정보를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검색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사항도 한번 물어볼까요? 지피티 사용 시 주의사항 알려줘. 그래서 정보의 신뢰성, 사전 학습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최신 정보를 포함하지 않을 수도 있더라. 출처 확인. 얘는 많은 데이터를 사전에 학습을 했어요. 근데 그 많은 데이터가 반드시 참일 수는 없죠. 거짓인 데이터도 인터넷에 많이 떠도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대답이 아닐 수도 있더라. 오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 다음에 개인정보 보호, 개인정보 입력 금지. 내 정보를 함부로 올리거나 하면 그 정보를 학습을 하겠죠. 그래서 내 정보를 올리지 않는다. 보안에 민감한 데이터를 함부로 올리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오용 방지, 불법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 허위 정보 생성해서 이렇게 전파하지 않는다. 윤리적 사용, 지피티 한계. 자, 이렇게 전문가는 대체 불가하다. 맥락이 제한이 있다. 상업적 사용 시 법적 검토가 필요하다. 등등 이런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간단한 거 물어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궁금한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테에 대해서 단테에 대해 설명해 줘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물론 뭐 네이버에다 단테 써서 이렇게 설, 검색을 해도 되겠지만 어, 얘는 또 어떻게 나왔나 한번 볼까요? 이탈리아의 시인이자 철학자이다. 정치인으로 유럽 문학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이탈리아 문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단테의 신곡으로 명성을 얻었다. 출생 어떻게 했고 대표작 신곡, 단테, 단테의 신곡, 문학적 역량, 단테와 베아트리체, 업적과 유산.
자, 이런 식으로 아주 똑똑한 옆 사람한테 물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랬더니 생애는 어떻고 대표작은 어떻고 문학적 역량은 어떻고 유산은 어떻다라고 쭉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또 갑자기 저는 단테의 신곡이 궁금해졌어요. 신곡을 요약해줘. 이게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서 한번 또 물어보겠습니다. 단테의 신곡을 요약해줘. 서사시래요. 인간 영혼의 구원과 여정을 다룬 작품이다. 지옥, 천국, 연옥 세 부분으로 나눠지며 이 단테 자신이 주인공으로 등장해서 이 세 가지 영역을 여행하면서 여러 영혼들과 만납니다. 지옥, 연옥, 천국을 여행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나 봐요. 자, 그 다음에 또 질문을 또 계속 한번 해보는데 지피티에게 물어볼 때는 역할을 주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너는 평론가야. 단테의 신곡에 대해 짧게 평을 남겨줘. 자, 이렇게 역할을 줘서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너는 평론가야. 역할을 부여했죠. 그죠? 그러면 그 역할에 맞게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또 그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질문을 하고 싶어요. 이럴 때는 새 채팅. 이 내용하고는 다른 내용으로 질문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새 채팅을 눌러서 방을 나눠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새 채팅. 그랬더니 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나오고 있네요. 자, 저는 또 이번에는 다른 주제로 엠비티아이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설명해줘 라고 질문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을 했고 질문에 대한 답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의 성격 유형을 평가하고 분류하는 심리검사 도구다. 자, 외향형과 내향형, E냐 I냐, 감각형과 직관형, S냐 N이냐, 사고형이냐 감정형이냐, 그 다음에 판단형인가 인식형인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이엔에프제이, 내향적이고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네. 그러면 또 저는 아이엔에프제이라고 나오니까 아이엔에프제이에 적합한 직업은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또 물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또 아이엔에프제이는 이런 이런 성격이고 이런 이런 직업이 어울립니다. 라고 이렇게 답이 나오고 있네요. 자, 또 새로운 주제로 묻고 싶어요. 또 새 채팅을 누르면 되겠죠. 새 채팅. 또 뭐를 한번 물어볼까? 냉장고에, 우리 집 냉장고에 지금 있는 거를 보니까 돼지고기가 있어요. 돼지고기가 있고 또 그 다음에 파프리카도 있어요. 파프리카도 있고 또 양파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콩나물도 있네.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또 살펴봤더니 당근도 있네요. 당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를 다 소진하고 싶어요, 저는. 이 재료를 모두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요리 추천해 줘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재료를 다 써서 할 수 있는 요리 추천해 줘. 그랬더니 돼지고기 야채볶음을 추천한대요. 돼지고기 조리 방법 이렇더라. 그래서 나오고 있죠.
자, 그럼 다른, 다른 요리는 없을까? 다른 요리 추천해줘. 아, 이거는 내가 너무 생각했던 거고 딴 거 없을까? 다른 요리 좀 참신한 거 추천해줘. 그랬더니 돼지고기 야채찜을 추천해주네요, 또. 네, 이런 식으로 별별 궁금한 거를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또 새 채팅, 새 채팅. 건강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식단 추천해줘. 당뇨에 좋은 식단 추천해줘. 자, 또는 저녁이 되면 뒷목이 당기고 머리가 아픕니다. 어떤 증상인가요? 이런 식으로 물어, 물으면 얘가 뭐라고 할까요? 목 근육이 긴장돼서 그렇다. 스트레스다. 혈액순환 문제다. 경추 문제다. 자, 또는 귀에서 삐 소리가 나요. 어떤 증상인가요? 이명이라고 하고 소음에 노출됐을 때, 귀 감염이나 염증이 있을 때, 귀지가 축적됐을 때, 혈액순환 문제, 고혈압, 스트레스. 정확한 것은 물론 이비인후과 가서 알아봐야 되겠지만 ChatGPT가 저렇게 간단하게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또 어머니 관절을 위해 좋은 영양제 추천해줘. 그랬더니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오메가삼 지방산, 엠에스엠, 비타민 D, 커큐민 등을 추천해주고 있죠. 이렇게 다방면으로 별별 걸 다 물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ChatGPT 옆에다 두고 궁금한 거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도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자, 간단하게 물어봤는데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 ChatGPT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스마트폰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 맞죠? 스마트폰에서 좋은 점은 목소리로 묻고 음성으로 묻고 음성으로 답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물론 여기 뭐 이제 사진도 첨부할 수 있고 뭐 파일도 첨부할 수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음성으로 묻고 음성으로 답을 들어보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죠, 여기. 터치. 파프리카의 효능 알려줘.
루테인도 함유돼 있어서 시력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
자, 내가, 제가 이걸 하는 순간 이게 연결이 끊겼는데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 이런 식으로 묻고 답하고를 할 수 있어서 엄청 편하더라 하는 거죠. 네.
네, 아주 잘
자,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한번 방금 우리가 질문했던 식으로 질문을 해보시면 계속 연달아서도 해보시고 또 새로운 채팅으로도 해보시고 물으면 얘가 음성으로 묻고 음성으로 답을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하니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오십 대 읽을 만한 경제 관련 책 추천해줘. 네, 제 건 좀 반응이 느린데 자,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 ChatGPT와 인사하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